여기 보면은 무릎이, 무릎이 슬개골이 이렇게 있고요. 슬개골 바로 옆쪽에 이 부위가 거위발이라고 합니다. 이 부위. 이 부위를 평소에 잘 비 오는 날 갑자기 통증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잘 부모님께 문제 문제
에겐 남편보다 마누땅의 연락이 잦아졌습니다.
해주면 돼요. 자, 두 번째는 손가락을 이렇게 든 상태에서 힘 빼세요.
무당은 시댁에 돈을 빌릴 수 있는지 묻더니 법당 주소를 보내며 집을 나오면 여기로 가 있으라 말합니다.
음, 힘 빼요. 자, 이것도 힘 빼고 쭉. 무릎에 무릎에 무릎을 선을 그어놓고 무릎의 맨 윗부분을 이렇게 그어요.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 선이 만나는 이 부위를 부드럽게 풀기.
그녀는 왜 오랜 시간 동안 마누땅을 벗어나지 못했던 걸까?
자, 그 다음에 운동시켜 볼게요. 자, 그 다음에 발끝 당기고 당기면서 이때 포인트가 어, 이 발가락이 뒤로 가면 안 돼요.
지영 씨는 마누땅이 소개해준 변호사와 이혼 소송까지 진행했습니다. 게다가
뒤꿈치랑 발이랑 수평인 상태에서 통으로 가야 돼. 다시 당기고 여기 힘 들어가죠?
어,
그러면서 뒤꿈치는요 여기를 밀어내는 느낌. 자, 뒤꿈치로는 여기를 밀고 발등으로 제 손가락을 미시고 발 뒤꿈치로는 제 밑에 있는 손가락을 밀어보세요.
아이들을 데리고 신당에 들어오라는 마누땅의 제안.
그러면서 쭉, 그러니까 당기면서 당기면서 뒤꿈치 이렇게 가는 거지.
그런데 여기엔 지켜야 할 조건이 있었습니다.
다시 힘 빼고 다시 쭉, 응.
지내면서 근로계약서
다시 쭉. 그 다음에는 아예 이제 까치발. 그렇지. 다시 당기고 까치발.
비밀을 지키지 않으면 돈을 물어내라. 이런 협박성 문구도 보이네요.
그러니까 운동되네.
다시.
근로시간하고 휴일에 대한 아무 얘기도 없습니다.
응?
이런 계약서 처음.
운동된다고.
그렇지. 그 다음에 쉬운 거 발끝 당기고 무릎 쫙 펴고 천천히 들어 올리세요.
신당 업무를 중요했던 게 어쨌든 아이를 보는 업무였고요.
응. 다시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열 개 정도 반복합니다.
학원을 다녔어요. 수업도 다니고 그리고
자, 이게 잘 하시면은 두 번째는 여기서 살짝 대각선으로 하나, 네, 약간 대각선, 둘, 대각선, 셋, 이때 발끝 당기고, 그렇지, 넷, 오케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집안일과 신당일, 무당 자녀들의 스케줄을 관리하느라 몸이 남아나질 않았답니다. 수천 번, 수만 번 고민하고 나서야 그 집에서 나올 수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왜 저 사람이 손발 묶어놓은 것도
열. 오케이.